안녕하세요, 민트딸기입니다. 오늘은 음, 미, 음, 구독자 열 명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해볼 건데요. 저는 <clears throat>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어플은 따로 다운 안 받으셔도 되고요. 네이버에서 당첨자 추첨이라고 치시면 나오는 그런 기계입니다. 여기 공 같은 데에 제가 어, 신청, 어? 신청 그런, 어, 참가해주신 분들 이름 다 넣, 다 넣었고요. <laughs> 지금 제가 말이 꼬이는데 좀 좀 양해 부탁드려요.
하얀 모래 위를 함께 걷던 날 기억하나요?
다 넣었는데 <clears throat> 네, 그래서 추첨을 해볼 거예요.
잠깐 밀려오는 파도 속에서도 떨어지지 않았던 yeah.
먼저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다 빠짐없이 감사드리고요.
어느새 이렇게 점점 나도 모르게 웃음이 사라져가고
<clears throat> 그리고 어, 이제 뽑아봐야 될 것 같은데, 네, 그러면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뒤돌아볼 수도 앞을 내다볼 수도 없이 지친 너와 나
<clears throat> 과연 누구가 민트딸기 구독자 열 명 이벤트의 당첨자가 될까요?
이제 함께 떠나요 시원한 바람 속에 오늘은 다 잊고 그때 우리처럼
저도 모르는데, 네, 그러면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
아, 제가 자꾸 흘리네요.
시간은 멈춰진 듯이
어, 오 번 와우현 이성규님입니다.
Remember, remember,
그래서 당첨자 와우현 이성규님 이렇게 떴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걸, <clears throat> 당첨되신 와우현 이성규님 정, <clears throat> 정말 축하드리고요.
태양이 지는
정말 축하드리고, 그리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제가, 음, 이벤트를 많이 열, 열도록 하, <clears throat> 할 건데, 그때도 기회가 있으니까, 어, 영, 제 영상에 비방, 아, 비방, <laughs> 욕 같은 좀 안 좋은 댓글 같은 거, 그런 거 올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민트딸기였습니다. 빠이.